믿음의 공동체로 잘 성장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던 초대교회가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범죄로 인하여 위기를 맞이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일하심으로 인하여 이 위기를 잘 이겨내고 전보다 더욱더 단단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주의 교회로 확장되어 가는데요. 비온 뒤 땅이 굳어진다라는 말이 있듯이 초대교회는 위기를 그냥 문제로 두지 않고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어떤 모습인가를 더 고민하고 개선시키며 이전보다 더 건강하고 능력의 교회로 세워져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에 교회의 영향력이 어떠했는가를 먼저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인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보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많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표적과 기사가 구체적으로 무엇이었느냐면 바로 병을 낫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그것이었다라는 것이죠. 앞선 장에서 사도들이 표적과 기사를 일으킬 때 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가 고침을 받고 일어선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특정 장소와 사람이 아니라 사도들이 가는 곳마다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전에는 앉은뱅이가 일어날 때는 성전 미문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룩한 하나님의 전에 가까운 것이라 그런 치유가 일어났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성전과는 전혀 상관없는 장소에서 많은 사람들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제는 주님께서 타락한 성전 그 건물에 머무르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어 주인 삼아 살아가는 그 심령들 가운데 거하시며 그들이 가는 곳마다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도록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도들을 만나 치유를 받길 원하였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기를 바라며 사도들에게 나왔는데요. 이러한 표적과 기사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방금 읽은 십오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가는 곳마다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다 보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도들이 있는 곳으로 나오고 또 사도들이 가는 길목에 미리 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사도들이 지나가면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드니까 그 앞에 서기는 힘들고, 그러면 혹시 그 그림자라도 스치면 병이 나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를 안고 많이 몰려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런 모습은 처음 보는 광경이 아니죠. 바로 예수님께서 사도들과 함께 다니실 때 보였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혈루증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깃만 스쳐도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왔고 결국 나음을 입었습니다. 이런 놀라운 역사는 후에 바울을 통해서도 볼 수 있는데요. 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직접 기도하거나 안수하지 않아도 그의 몸에 닿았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치유와 축귀가 일어났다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님의 충만함을 입고 그분의 증인으로서 온 힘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이들을 통해 놀라운 역사가 초대교회 가운데 일어남을 저와 여러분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수원교회에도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 예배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의 삶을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모임과 예배에 사람들이 나아오기만 하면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런 우리 수원교회가 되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도들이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들을 행하였을까를 생각해보면 물론 죽음에서 승리하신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강권적인 성령님의 역사가 가장 큰 힘이었지만 사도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게 해달라고 간절히 먼저 기도하였다라는 것이죠.
우리 사도행전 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아멘. 이렇게 기도하였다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전하는 일에 어떠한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모든 능력의 근원이신 것을 우리의 손을 통하여 표적과 기사로 나타나게 하소서라고 이들이 간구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데요. 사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간구하였던 모든 제목에 능력이 되어주실 성령님께서 이들 가운데 충만히 임재하시는 것이 바로 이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먼저 그 복음 안에서 온전해지고 우리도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기도로서 준비되어진다면 저와 여러분이 모두 성령님의 충만함을 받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는 나이가 많고 몸도 아프고 가진 것도 많이 없고 지식과 지혜가 없어서 그런 일 못합니다 라고 여러분 우리가 먼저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인 사람의 어떤 자격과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전하기 위한 우리 안의 갈망과 내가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주님의 때에 기이 쓰임받는 우리 모든 수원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초대교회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로서 세상에 예수님을 전하고 세상을 치유하고 변화시킬 때 또 사탄은 교회의 부흥을 방해하려고 움직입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잡아 십자가에 달리게 했던 결정을 한 공회, 특별히 이번에는 사두개인들을 중심으로 그 일들을 행해 가는데요. 여러분, 이 사두개인들의 특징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어떤 생명도 부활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인데, 이들이 요즘 예루살렘을 시끄럽게 만드는 사람들을 보니까 자신들이 분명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한 이들이 그 일을 옳게 생각하는 이들인데 자신들이 죽였던 그 죄인이 부활하여 나타났고 그것을 믿으라고 전하는 이들을 보니까 마음이 너무 불편했던 것이죠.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탄이 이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 인간 안에 있는 연약함을 이용합니다. 앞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교회 안에서 높아지고 싶은 마음, 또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바나바를 향한 영적 경쟁심, 즉 시기로 인하여 범죄하게 되었는데, 이번에는 사두개인들 안에 있는 시기를 통하여 사단이 교회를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정통한 자들인데 자신들을 인정하지도 않는, 자신들은 인정하지도 않는 부활을, 그것도 십자가에 달려 죽은 죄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는 이들을, 사람들이 그곳에 몰려드는 것을 이 사두개인들이 볼 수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자신들에게 찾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워야 하는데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이 사도들을 향한 시기를 가질 수밖에 없었고 그 마음에 사탄이 역사하여 주의 교회를 핍박하는 죄 가운데 나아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사도들을 잡아다가 구두로 경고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통하지 않고 오히려 더 사도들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을 보면서 두 번째는 이들이 사도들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이들을 잡아들였을 때는 하루 만에 이 사도들이 감옥에서 나오게 되는데요. 사실 석방 명령 없이 유대 지하 감옥을 제지 없이 나온다는 것은 너무나도 일어나기 힘든 일입니다. 겹겹이 둘러싼 경비병들을 모두 따돌리고 한 명도 아니고 열두 사도들이 다 빠져나온다라는 것은 사실 불가능한 일이지요. 그러나 이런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내어 사도들을 감옥에 나오게 하시는데요. 그들이 탈옥했다는 것을 알게 된 공회는 다시 그들을 잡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행했던 재판을 사도들에게 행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그 재판은 예수님을 죽음으로 가게 했던 재판이었습니다.
공회는 사도들에게 묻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명령하였는데 왜 그것을 너희가 지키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이에 대한 질문에 사도들은 이렇게 대답하는데요. 우리 이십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가장 큰 이유라는 것이죠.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하며 자신들의 단호함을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대답을 다르게 표현하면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는 이 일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자신들을 잡아놓은 공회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있음을 이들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아무리 우리에게 명령하고 핍박하여도 우리는 너희가 아닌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전하는 그 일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신들의 정체성이고 주님을 향한 믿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이제 나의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이제부터 쓰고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나와 예배하는 그런 행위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의 삶의 기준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전에는 내가 가지고 있던 신념이나 지혜, 그리고 세상의 문화와 기준에 맞춰 살아갔다면 이제부터는 우리의 삶의 목적과 원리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마땅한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트라우마라는 말 혹시 아시죠? 트라우마는요, 과거에 경험한 심리적으로 고통스러운 상황이나 충격적인 경험을 인해 발생하는 우리의 몸과 마음에 각인된 마음의 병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가족들끼리 바닷가로 물놀이를 갔는데 재밌게 놀고 있다가 갑자기 파도가 쳐서 휩쓸려서 가족 중 한 명이 생명을 잃게 된 것이죠. 그러면 그 남은 가족들은 이제 다시 바다를 가고 그 바다에 몸을 담그고 싶을까요? 여러분, 아니겠지요. 어려울 겁니다. 바다를 볼 때마다 그날의 아픈 기억이 떠오르면서 너무 마음이 아프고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다시는 바다에 이들은 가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트라우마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들이 받고 있는 지금 이 재판은요, 사도들에게 트라우마가 될 수 있는 시간들입니다. 여러분, 이 재판을 통해 자신의 스승인 예수님이 온몸에 살이 뜯겨져 나가고 뼈가 부러지며 사람들에게 침을 맞으며 모욕을 당하는 것을 이들이 봤거든요.
그리고 이 재판을 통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이들이 모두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자신들이 지금 그 현장에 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겁이 나지 않겠습니까? 결말을 알잖아요. 자신들도 매를 맞고 능욕을 당하고 심지어는 예수님을 죽인 자들이 그 이름을 전한다는 이유로 자신들도 죽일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이들이 왜 모르겠습니까? 그러나 이들이 자신들도 예수님처럼 매를 맞고 죽을 수 있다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거기에 굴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들을 죽일 빌미가 될 대답을 서슴지 않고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실제로 사도들의 대답으로 인해 이들이 심한 매를 맞게 되는데요. 사십 절 말씀을 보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전통대로 아마 이들은 채찍으로 서른아홉 대를 맞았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여러분, 서른아홉 대를 어떻게 때리냐면요, 맞으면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채찍으로 옷을 벗기고 등에 두 대, 가슴에 한 대, 이렇게가 한 세트예요. 등에 두 대, 가슴에 한 대를 열세 번을 맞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맞는 자리를 또 맞게 될 텐데, 그러면 여러분, 맞은 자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슴과 등은 우리의 장기를 앞뒤로 보호하는 곳이지 않습니까? 사실 이것만으로도 너무나도 굉장히 큰 고난이지요. 사십 대를 때리면 죽을까봐 서른아홉 대를 때리는 것이니까요. 거의 죽기 직전까지 매를 맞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이러한 고난의 길을 걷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심지어는요, 사십일 절 말씀을 보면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자신들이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을 받고 능욕받는 이 시간을 이들이 기뻐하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들이 이러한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이렇게 당당하게 믿음을 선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그들은요, 예수님의 결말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공회에 잡히셔서 정말 많은 핍박과 모욕을 당할 때에 여러분, 사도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 우리 예수님께서 정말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는 분인데 그 기적들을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는데 능력이 있으신 분이 왜 저렇게 맞고만 계실까? 왜 저렇게 힘없이 쓰러져 계실까? 이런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십자가에 달려 피와 물을 쏟으며 죽어가실 땐 정말 우리가 따랐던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 맞을까? 이런 의문도 들지 않았겠어요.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예수님 향한 신뢰보다 지금 당장 예수님을 따를 때 찾아올 핍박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더 컸기 때문에 제자들이 그 주님을 버리고 부인하며 도망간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의심했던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자신들 앞에 나타나시고 자신들을 다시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죽음까지도 극복하며 말씀하셨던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님의 승리를 보며 사도들은 이제 자신들이 걸어야 할 그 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게 되신 것이죠, 된 것이죠. 그리고 주의 이름을 전할 때 그것으로 인하여 능욕을 당하는 그 일을 경험하면서 아, 우리가 정확한 길을 가고 있구나, 주님이 원하신 길을 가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며 이 고난을 기뻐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들에게 있어 기쁨은 세상 속에서 드러나는 자신들이 아니라 비록 핍박받고 매를 맞고 모욕을 당하더라도 주님이 인정하시는 그 순종의 모습이 이들에게 주어진 가장 큰 기쁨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신들이 걸어간 그 길의 끝엔 모든 사망과 저주와 권세를 이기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님의 승리와 영광이 이들에게도 주어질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일이 우리에게 짐이 될수록, 우리에게 힘이 될수록, 우리에게 고민이 될수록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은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온전히 걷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길은요, 여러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절대 편하지 않습니다. 절대 쉽지도 않고요. 많은 포기와 희생, 그리고 나를 버리는 결단이 서지 않는 한 우리는 그 길에 온전히 설 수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혹시 손해본 일이 있었다면, 그 믿음으로 인하여 혹시 상처받는 일이 있었다면, 그 믿음으로 인하여 희생해야 하는 일들이 있었다면, 여러분 그 사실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제대로 걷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주 유명한 설교가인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마른 눈을 가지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죄인으로 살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죄인된 우리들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회개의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또한 주님의 사람으로 이 땅에 살아가기 위해서 받는 많은 고난과 내려놓음으로 인하여서 우린 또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눈물로 지킨 이 믿음의 끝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믿음으로 인하여 혹 고난을 받으신다면 내가 제대로 믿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며 그 고난을 기쁨으로 변화시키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도들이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이렇게 당당히 믿음을 선포할 수 있었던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믿음을 지키기 위해 받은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이들을 경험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앞서 사도들이 처음에 옥에 갇힐 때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어 옥문을 열어 그들을 나가게 하신 것을 이 사도들이 모두 경험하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생각할 때 감옥에 갇힌 지 얼마 안 돼서 천사까지 하나님께서 보내어 나가게 하셨으면 여러분 이제 잡히는 일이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감옥에 갇혀 재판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매를 맞고 나왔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여러분, 하나님은 왜 금방 다시 잡혀올 이들에게 천사까지 보내어 감옥에서 나가게 하셨냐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바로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받는 이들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이들의 사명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계속되는 고난에 지치고 포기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 이들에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초자연적인 역사를 보여주시며 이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이들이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이죠. 또 하나님은 생각하지 못한 사람으로 인해 이들을 보호하시는데요. 오늘 말씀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여러분, 가말리엘은요, 당시 유대교에서 가장 존경받는 바리새인 랍비였습니다. 우리에게는 사도 바울의 스승으로 잘 알려져 있죠. 누가도 말씀을 보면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고 표현할 만큼 당시 유대사회에 너무나도 큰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사람이 사도들에 대한 공회의 핍박을 멈출 수 있도록 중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주장은 이러한 것인데요. 그냥 두어라. 만약 이들이 행한 것이 사람에게서부터 난 것이면 얼마 못 가서 무너질 것이고, 만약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일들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적대하는 것이니 그러니 그냥 내버려 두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역사적으로 혁명을 일으켰다 스스로 망한 두 명의 인물을 예로 들며 사도들을 그냥 두어도 스스로 망할 테니 상관하지 말자고 제안하는 것이죠.
공회 입장에서는 사도들을 놓아줄 마음도 없고 가능하면 죽이고자 하는 마음도 들었는데 공회원 중 가장 존경받는 이가 이렇게 채찍질로 벌하고 그냥 풀어주자고 이야기하니 그의 말을 옳게 여겨 그대로 따르게 됩니다. 물론 서른아홉 대의 채찍을 맞음으로 이들이 많은 고통을, 고통을 당하긴 하였지만 그래도 생명을 잃지 않고 풀려나 다시 세상 속에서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가말리엘은 왜 그렇게 행동했을까요? 그가 정말 예수님을 메시아로 생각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사도들의 말 가운데 <clears throat> 어떤 감동을 받아서였을까요? 여러분, 둘 다 아니겠지요. 그의 제자였던 바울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가말리엘이 정말 예수님을 메시아로 생각했다면 그에게 교육을 받았던 사울이 어떻게 스데반의 순교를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사울이 가말리엘에게 받은 교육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이 마땅한 자로 여겼기 때문에 사울 또한 예수님을 적대하는 그 길에 여러분 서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생각할 수 없었던 가말리엘을 통해 아직 사명이 끝나지 않는 사도들의 생명을 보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록 매를 맞았지만 오래 붙잡혀 있지 않고 다시 주님을 전하는 그 현장에 사도들이 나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그럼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길을 걸을 때 아직 우리에게 주님이 원하시는 사명이 남겨져 있다면 주님이 우리와 끝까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통하여 우리를 지키시고 생각하지도 못한 사람을 통하여 우리를 보호하시며 그 나라 가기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고난의 시간에 있을 때 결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로 우리의 곁에 계십니다. 여러분, 그 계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억하심으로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사명의 길을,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